안녕하세요. 요미쿡입니다.
오늘은 맛있는 지리멸치 볶음을 한번 해볼게요. 지리멸치 볶음에 들어갈 재료입니다. 멸치는 이렇게 기름을 끓여서 하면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. 기름이 끓여진 것 같네요. 조금 식혀서 할게요. 중불로 줄일게요. 이제 다 볶아진 것 같네요. 이렇게 보시면요, 노릇노릇하게 볶아졌죠? 이렇게 볶아지면 다 볶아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한 소끔 식힐게요. 불 줄일게요.
다 된 것 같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네요.
맛있는 지리멸치 볶음 완성되었습니다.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